이게요, 한자에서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은 사람이 걸어가는 모습이에요. 걸어가는 모습인데 이게 말하다는 운자도 되지만은 입을 나타내요. 사람 입을 이렇게 입에 충족됐다 이런 뜻이에요. 충분하다. 이게 글씨는 그냥 예서도 들어있고 전서도 들어있고 막 육조도 다 들어있기 때문에요. 글씨가 어줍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글씨 보면 사람들이 무슨 그런 글씨가 그렇게 이상한 글씨를 쓰냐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, 이런 글씨는요, 이렇게 운필하고 습기하면서요, 자기의 필 서예를 배우면서요, 시건방진기라든거나 자기의 마음의 어떤 조금, 아, 내가 이제 좀 글씨를 썼으니까 실력이 상당해, 뭐 또 그리고 글씨를 이쁘게 쓰려고 곱게 쓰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싹 씻어주는 이런 글씨라고 생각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건 이쁘게 곱게 쓰는 그런 글씨보다는 본래 글씨의 필에 그러니까 소박함으로 돌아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죠. 이 글씨를 뭐 이쁘게 잘 쓰니 뭐 글씨를 막 아주 멋지게 잘 쓰니 그런 생각은 하지는 말아야 돼요.
이런 데서도 완전
기상.
전과 절을 하지 않으면은요, 여기가 중봉으로 안 이어집니다.
음.
근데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니까요. 직접 쓰는 데를 봐야 돼요, 이렇게. 피카소가 하는 말이 있거든요. 어떤 사람이 왜 당신은요, 나이가 먹을수록 그림을 잘 그리지 않고 어린아이들처럼 그렇게 이상하니까 잘못 그린 것만으로 그렇게 그림을 그리냐. 그러니까 피카소가 나는 이미 14살 때 실물하고 거의 비슷하게 그림을 다 그려봤다. 너무 많이 그려봤다. 그렇지만은 그 뒤로는 내가 어린아이들 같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50년 동안이나 노력을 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낚시론에도 마찬가지인데 처음에 붕어 낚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다 낚시, 뭐 큰 물고기 낚시 다 두루두루 섭렵해보지만 결국에 끝에 가서는 또 붕어 낚시로 다시 돌아온다 하거든요. 그러듯이 글씨도 피카소도 자기가 굉장히 잘 그릴 줄은 알지만은 뛰어나게 잘 그릴 줄 알지만은 그림을 어린아이처럼 순박하니 그런 것으로 다시 돌아오기에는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글씨도 이쁘고 잘 쓴 글씨는 배울 때 쓰는 글씨고요. 어느 정도 쓰고 나면 아, 글씨를 멋스러운 것보다는 이 글씨를 봐서 참 감을 일으킬 수 있고, 아, 나도 저 정도는 쓸 수 있는데 어린아이도 저 정도는 쓸 수 있겠다 그러지만은 그 글씨가 편안하게 보이고 보면 볼수록 싫증이 안 나는 글씨, 그런 획 같은 게 좋은 거죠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획을 찾고 하기 위해서는 옛날에 시대상으로 어떤 아직 글자의 정형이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았을 때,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성문송이라든지 아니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북위 시대에는 해서와 예서와 전서와 행초서가 다 막 믹스가 돼가지고 글씨가 이루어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도 아직 자기의 정체성이 확립이 되기 전까지는 뭐 자기 생각나는 대로 그림도 그려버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생각도 그리고 보는 것도 그리고요. 그러듯이 이 글씨도 역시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르면은 수팔이라고 해가지고 법을 많이 지키지만은 법을 파괴시키기 위해서 또 이런 성문송 같은 것도 글씨는 안 이쁘지만은 많이 연습해야 돼요. 이런 것을.
네.